자, 오늘 이 시간에는 먼저 여러분 페이지 백이십구 쪽 먼저 백이십구 쪽하고 백삼십 쪽 여기 먼저 끝내고 난 다음에 나갈게요. 선생님 올려놓은 순서대로 보세요. 자, 봐봐요. <clears throat> 자, 선생님이 개념 강의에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이 부분은 설명을 다 했습니다. 알겠어? 문제만 풀어볼게. 자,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진 식을 만족할 때 에프 일 값을 구하라고 그랬지. 자, 봐봐. 함수인데 함수 내부에 뭐가 있어? 정적분이 있어. 그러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야. 그럼 선생님이 여기 봐봐. 아래 끝과 윗 끝이 아래 끝과 윗 끝이 모두 다 상수인 것은 이 전체를 뭐라고 취급하라고 그랬어? 상수 취급하라고 그랬지. 얘를 A로 치환하면 에프엑스가 지금 이걸 A가 돼버리네. 에프엑스가 어떻게 돼버리니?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돼버린다. 그렇죠? 이걸 A로 취급했단 말이야. 됐니? 얘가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여기다 대입을 해보자. 그럼 어떻게 돼버려? integral 영에서 이까지의 자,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a의 dt가 지금 a 된다 이 소리잖아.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a 값을 구할 수 있게 된다 이 소리야. 얘를 풀면 여기 봐봐. 삼분의 일에 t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t제곱에 자, at 영에서 이까지가 지금 a하고 똑같다 이 소리잖아. 맞지? 그러면은 삼분의 일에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이의 제곱 마이너스 영 더하기 a의 이 빼기 영이 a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가요? 이것만 여러분들이 산수로 좀 해보세요. 응? 알겠습니까? 선생님이 이제 산수는 조금 여러분들한테 좀 맡겨볼게요. 알겠어요? 네? 자, 이거 산수를 해보면 a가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온단 말이야. 응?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를 나오면 a를 여기다 대입하면 에프엑스가 완성되지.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렇게 완성되잖아. 맞죠? 문제는 에프 일 값 구하라했으니까 에프 일을 구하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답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렇게 나오는 문제라 이 소리네. 일 번 문제는. 맞죠? 자, 이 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나 이 번 문제 봐봐. 아래 끝과 윗 끝이 아, 보자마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인데 아래 끝과 윗 끝이 다 상수니까 integral 영에서 이까지의 에프엑스의 dx 전체를 무슨 취급해? 상수 취급 A 하자. 그러면 함수 에프엑스가 어떻게 돼버리냐? 얘는 이엑스 플러스 a라고 바라볼 수 있다 이 소리지. 그럼 얘를 여기다 대입해보자 이 소리죠. 자, 보통 자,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이엑스 플러스 a의 dx가 뭐가 되냐? a가 된다 이 소리지. 맞죠? 이해갑니까? 얘를 여기다 넣어서 이거 이제 넣었을 뿐이야. 그럼 얘를 봐봐. 얘는 좌변은 x제곱에 ax 영에서 이까지가 a 되네. 그럼 얘는 이의 제곱 마이너스 영의 제곱에 a의 이 마이너스 영이 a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응? 이걸 계산해 보면 a가 마이너스 사가 나온단 말이야. 응? 그럼 a를 마이너스 사를 여기다 대입하면 에프엑스가 완성되는 거지. 그럼 에프엑스는 이엑스 마이너스 사네. 문제는 에프일 값 구하라고 그랬죠? 에프일은 이 마이너스 사니까 얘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이. 이해갑니까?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 소리네. 맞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봐볼게. 자, 봐봐. 지금 계속 에프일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아, 제일 먼저 그럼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f prime i의 dy가 있지. 자, 얘를 상수 a라고 치환해 볼게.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니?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라고 쓸 수 있죠. 이 부분을 a라고 치환했으니까. 근데 여기 봐봐. 여기 f prime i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f prime, 자, 정적분입니다. 정적분이니까 얘라, 얘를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지. 맞죠? 그럼 f prime y라는 건 뭐야? 삼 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어떤 식이 나와버려요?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삼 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 dy가 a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잖아. 맞지? 이해 가요? 그러면은 자, y 세제곱 마이너스 이와이의 영에서 일까지가 a라 이 소리지. 이것만 계산 좀 해보세요. 그럼 a가 뭐가 나와버리냐? 마이너스 이 나와버린대. 자, 여러분 이제 이런 산수들을 여러분들 하세요. 선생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해보셔야 돼요. 자, a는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넣으면 이런 거 가지고 선생님이 뭐 안 풀어주네 어쩌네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가 이렇게 완성되는 거지. 예? 그럼 에프일 값을 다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프일 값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니까 답이 마이너스 이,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죠. 맞지? 음. 사 번 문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사 번 문제는 조금 주의하셔야 되겠네. 자, 일단은 여기 봐봐. 이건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잘 들어. 여기, 여기 봐봐. 어? 적분구간이 둘 다 그거니까 전체를 상수 취급하려고 그랬더니 여기 봐봐. 여기에 적분 변수가 틀리지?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에프엑스는 봐봐. 이렇게 생각해야 돼. x 곱하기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티의 디티는 x세제곱. 먼저 이렇게 생각한 다음에 다음에 요 부분, 즉 integral 영에서 일까지의 에프티의 dt 이 부분을 상수 a라고 치환을 하는 거야. 알겠어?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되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x세제곱 이렇게 돼버려서 여기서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니? x세제곱 더하기 ax 이렇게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그럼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해주자. 그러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ft t세제곱 더하기 at의 dt가 지금 a 돼버린다 이 소리죠. 맞지? 이해 가니? 그러면은 자, 사분의 일의 t 세제곱에 플러스 이분의 at의 제곱에 영에서 일까지가 a 되는 거죠. 이걸 풀어주세요. 그러면 a는 뭐가 되냐? 이분의 일 된다 이 소리지. 맞죠? a가 이분의 일이야. 그럼 a는 이분의 일을 여기다 넣어주면 에프엑스가 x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엑스가 된다 이 소리네. 맞지? 에프 일의 값은 뭐가 되냐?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답이 뭐가 돼? 이분의 삼. 이해 갔어? 그래서 에프 일 값이 이분의 삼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 갔죠? 그지? <clears throat> 사십구 번 문제 가보자. 자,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얘를 만족할 때 정적분 얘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네. 그럼 잘 들어. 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에 정적분이 있고 이게 있으니까 그럼 이 식을 좀 정리 좀 해볼게. 에프엑스는 여기 봐봐. 구엑스의 제곱에 여기가 적분 변수가 디티지. 그럼 여기가 일단은 integral 영에서 일까지의 이엑스의 에프티의 dt 이렇게 하나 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integral 영에서 일까지의 삼의 에프티의 dt 이렇게 정리를 하자고. 나눠봤어. 나눠봤더니 다시 이쁘게 쓰면 에프엑스는 구엑스의 제곱에 여기가 적분변수가 디티니까 어떻게 할까? 이엑스는 뭐가 되는 거야? 상수 취급할 수 있다 이 소리지. 그래서 앞으로 내보냈어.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삼을 앞으로 보냈어. 영에서 일까지 에프티의 dt 이렇게 놓자 이 소리야. 그리고 나서 봐봐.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티의 디티는 아래 것과 위 것이 모두 다 상수잖아. 그래서 얘를 a 취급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식의 에프엑스는 구엑스 제곱에 어떻게 되니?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죠. 얘가 a 돼버리는 거니까. 얘가 예. 얘를 <clears throat> 여기다 놓자 이 소리죠. 그러면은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ft 구티의 제곱에 이에이티 마이너스 삼에이의 dt가 지금 a 된다 이 소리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삼티의 세제곱에 에이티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에이티의 영에서 일까지가 뭐가 되냐? A 된다 이 소리네. 얘는 삼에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영에 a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영에 마이너스 삼에이의 일 빼기 영이 지금 a 된다 이 소리지. 맞죠? 이걸 산수로 하면 a가 뭐 나오냐면 일이 나와버린단 말이야. 알겠어? 일이 나와버려. 일이 나와버린대. a가 일이래. 이걸 계산하면 a가 일이니까 지금 문제는 뭐야? integral 영에서 에프엑스의 디엑스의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문제는. a가 일이야. 그럼 여기가 일이잖아. 얘의 값이 일이니까 얘의 값은 뭐가 돼? 일 된다 이 소리지. integral 영에서 에프티의 디티의 값이나 정적분이니까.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의 디엑스나 똑같으니까. 그래서 답이 삼 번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네. 이해 가니? 뭐 이거 삼 나오냐? 아니, a는 일 나오냐? 마이너스 삼에이, a. a는 일 나오네. 이해 갔죠? 이해 가지? 자, 백이십구 쪽 여러분과 같이 봐 보았습니다.